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소리가 다르네요. 저번 주에는 그래도 목소리 좀 이쁘게 하고 오셨었는데.
이상하다. 똑같이 했는데.
아니, 아니요. 이상하진 않았어요. 낯설어서 그랬던 거지.
예,
오늘은 좀 뭔가 기분 좋은 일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뭐 그런 건 딱히 없는데.
음.
없는 데는 반말인데.
반말 해도 돼요.
<laughs> 형님.
<laughs> 아, 저는 해도 돼요. 예, 예, 저는 해도 돼요.
아, 아, 예, 예.
<laughs> 아,
<laughs> 아,
우리 다 친구 아닌가? 왜?
가족이죠, 가족, 가족.
아, 가족이죠, 가족.
예, 가족, 가족.
아, 예, 예.
가족끼리는 반말도 되죠.
<laughs> 뭐, 아, 그럼요.
예.
예.
예. 요즘에는 또 신규 유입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좀 이렇게 방송할 때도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신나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뭐 신규가 들어와서 신난다기보다는 아, 그래도 물이 들어오고 내가 아직 시청자분들이 생기고 있구나라는 부분에서 좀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이번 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이천이십육 년도가 또 얼마 안 남았는데 안익명 씨는 그러면 내년에는 몇 살이죠?
네.
몇 살이지? <laughs>
안 속네. 예, 아무튼 저희가 또 한 살씩 먹잖아요.
어, 쉽지 않네. 예.
한 살씩 먹는 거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전 슬픕니다, 형님.
슬프죠. 저는 어차피 먹은 나이 뭐 이제 담담하게 먹고 있더라고요.
즐겨야죠, 형님. 예.
내가 네 나이 때는 있잖아, 뱅진아, 잠 안 잤다.
네, 형님. 형님이요?
어.
요새도 안 주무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너, 너 때는 내가 잠잘 시간이 어딨냐.
전 근데 형님 좀 그만 좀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열여섯 시간 방송하고 어 일하고 방송하고 일하고 그랬는데 너 요즘 편한 거야.
<laughs> 예. 전 예, 제발 형님 좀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진짜 걱정돼가지고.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그 안익명 씨 혹시 오늘 들려주실 이야기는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죠?
이거는 좀 무섭다기보다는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일이고요. 제가 일을 하면서 겪게 된 일이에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자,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laughs> 액션!
사실 제가 한 번도 제 직업을 오픈한 적이 없어서 관련된 썰을 푼 적이 없는데 오늘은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제 나름대로는 아찔했던 경험을 풀어볼게요. 사실 제 직업은 공인중개사예요. 뭐 흔히들 말하는 부동산 사장님이요. 뱅지님과 시연님이 저번에 절 농장주라 놀리셨지만 아닙니다. <laughs> 지금은 이 일을 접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에서 풀어보는 건데, 제가 예전에 저희 오빠가 부동산에서 일할 때 겪었던 경험담을 풀기도 했는데 그 일이 사실 오빠가 저랑 같이 일할 때 겪었던 일이긴 해요. 그리고 사실 이 일을 하다 보면 이런 희한한 일들이 드물게 생기기도 하고 현실적인 사건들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겪었던 현실적인 일을 풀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풀 썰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도 있고 혹은 일어나지 않을 일이기도 해서 무서움보다는 아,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제가 평소랑 다름없이 일을 하고 있었고 손님이 한 분 오셨어요. 급하게 전셋집을 구하시는 분이셨는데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아직 이전 집 계약 기간이 많이 남은 상태신데 물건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약 기간이 남아있으면 중개수수료가 이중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손님한테 굳이 이사하시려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지금 사는 집이 복층 원룸인데 집이 좁아서 옮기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긴 했는데 사실 계약 기간이 남은 상태에서 이사를 하면 세입자가 집을 뺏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모르시길래 그 집을 먼저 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 집을 먼저 뺀 상태에서 다음 계약을 진행하자 얘기를 해드렸죠. 근데 그 원룸이 상태도 좋고 마침 때가 맞아가지고 물건을 올린 지 막 하루도 안 된 상태에서 계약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사 날짜를 협의를 했어야 되는데 기존에 사시던 분이 저하고 상의를 안 하고 그냥 다른 집을 다른 부동산에서 냅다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러는 바람에 제가 그쪽 부동산이랑 또 따로 연락을 해서 그분 계약을 조정하고 어찌저찌 사태를 수습하긴 했어요. 그렇게 제가 계약한 계약자 입주가 이틀도 안 남았던 때인데 공과금이나 이런 걸 정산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미리 체크 삼아 그 세입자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 순간에 느낌이 뭔가 쎄하더라고요. 뭐 업자의 촉인지 뭔지. 그래서 집주인분하고도 전화를 했는데 집주인분 말이 본인 전화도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 집주인분은 투자로 집을 사놓으신 타집분이셨고 그 집에 오시는 것도 힘든 상황이라 느낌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제가 그 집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문을 두드리는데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현관문을 보는데 현관문에 작은 쪽지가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관리실에서 붙인 메모였고 그 내용이 어디서 물이 계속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데 문을 두드려도 사람이 없으신 것 같아 수도 계량기를 잠그고 갑니다. 문제 시 관리실에 연락주세요. 뭐 요런 내용이었고 관리비 미납에 대한 고지서도 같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제 그 순간에 이제 막 머리가 막 팽팽팽 돌기 시작하는데 일단 급하게 관리실에다가 전화를 해서 이 쪽지 언제 붙이셨냐고 물어보니까 한 이 주 전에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랑 계약을 마무리한 건 사 주 전이었는데 연락이 마지막으로 됐던 건 삼 주 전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인분한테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이거 아무래도 일일구 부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주인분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시니까 엄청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상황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이 벌어졌다면 이건 빠르게 정리하는 게 맞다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사실 이런 상황에서 법이라는 게 세입자랑 연락이 안 된다고 집주인이 함부로 세입자가 사는 집 문을 열 수가 없기도 하고, 만약에 문을 열었다가 무슨 일이 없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무슨 일이 생긴 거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경찰 조사까지 받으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걸 설명을 드리고 일일구를 부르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집주인분이 저한테 본인이 너무 무섭다고 저보고 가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도 무서운데. 근데 뭐 별 수 있나요? 일인데 가야지. 그때가 좀 늦은 저녁 시간이었는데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일일구 구급차가 막 건물 밖으로 쭉 늘어져 있었고 경찰차도 와 있고 막 이런 상황이더라고요. 그 집으로 올라가 보니까 막 일일구 대원분들은 준비를 마치신 상태였고 경찰분들은 계속 무전을 하시면서 그전 세입자분의 신원을 확인하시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일일구 구급대원분 손에는 심세동기 막 이런 거 막 들려있고 그래서 저도 바짝 쫄아가지고 뭐 이러고 있는데 일일구 구급대원분이 어떻게 하실 거냐고 강제 개방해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전자키 부셔야 된다고. 근데 이 얘기를 구급대원분들이 저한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강제 개방을 해서 번호키가 고장이 나면 일일구한테 물어달라고 하는 집주인분들이 있나 봐요. 뭐 그런 것 때문에 저도 권한이 없으니까 이제 집주인분하고 통화를 하면서 집주인분한테 이제 강제 개방 동의를 받았고 일일구 분들이 강제로 문을 따고 들어갔어요. 근데 열린 문을 통해서 저도 슬쩍 집안을 살펴보는데 깨끗하더라고요. 일일구 구급대원분들도 당황해서 화장실이며 복층까지 다 살펴보시더니 아무도 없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소방관분이 나오시는데 근데 그 순간에 경찰분의 무전기가 울리더라고요. 디디디디디딕 하더니 땡땡땡분 땡땡 구치소에 수감된 거 확인되었습니다. 라고요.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결말이라 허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사연이지만 그래도 한번 풀어본 거고요. 이 일에 대한 후일담이라고 하자면 그 세입자의 행방에 대해서 저희도 언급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 그 세입자가 다른 부동산을 통해 이사간 집주인은 세입자가 왜 연락이 안 되는지 모르시는 상태고요. 저는 그분이 구치소에서 나오셨는지 안 나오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집주인들은 아무도 모르게 상황을 수습하긴 해요. 밤에 몰래 도배하시는 분이나 청소업자를 불러서 그 집을 싹 청소하고 소독하고 도배장판 등을 해주고 새로운 세입자들은 그 집에서 사람이 죽어나간 집이라는 걸 모르고 들어가서 살게 되는 거죠.
뭐 그러다 가끔 수습을 제대로 못한다거나 좀 약간 disgusting한 내용이라서 그런 부분이 좀 있긴 한데 이제 집주인분이 이제 돈을 아끼려다가 막 대참사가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세입자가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하수구며 뭐며 다 청소를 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뭐 결국 장판까지 까뒤집었다가 막 장판이 잘 안 떨어지고 막 억지로 억지로 떼어냈더니 장판이 여러 겹인데다가 막 그 사이에 체액 같은 거랑 막 이제 머리카락 같은 거 막 다 엉겨붙어 있고 그 장판 걷어내면 막 그 장판 아래 시멘트 바닥에 사람 모양 그대로 그 모양이 있다거나 뭐 요런 일들도 있죠. 뭐 소문이 나서 세입자들이 난리 나는 경우도 있긴 한데 한국 법상 이런 걸 고지할 의무가 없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입주가 끝난 이상 세입자들은 스스로 그 집을 빼서 나가야 된다는 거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이 죽은 집까지는 아니지만 이전에 공동중개를 하다가 무당이 살았던 집을 모르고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밤에 불이 안 켜져서 막 후레쉬 켰다가 새로 도배된 그 도배지 뒤로 이상한 문양 같은 걸 발견해가지고 무당이 살았던 집이란 걸 안 적은 있어요. 뭐 그때 얼핏 듣기로는 그 집은 이제 무당이 살다가 도망친 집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집에 갔을 때 좀 이상한 기분을 느끼긴 했는데 제가 경험했던 거는 없고 뭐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아무튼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제가 겪었던 일을 풀어봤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어.
네. <laughs>
그 예전에 친구가 이십 대 중반 때 번개탄을 피우고 문을 다 잠근 적이 있어요.
네.
물론 아예 죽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때 저희가 옆에 호실 얘기해서 베란다 타고 넘어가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걔를
음.
음.
구한 케이스여가지고 번개탄을 잠깐 피웠는데도 냄새가 몇 달이 지나도 안 빠져요.
번개탄 냄새가요?
음.
예, 안 빠져요.
어.
그, 그 정도로 만약에 진짜 그 끔찍한 일이 있었으면, 오, 이게 사람의 냄새가요, 진짜 몇 개월, 이거는 그냥 배면 안 빠지는 거고 돈 아끼면 안 돼, 그런 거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전문으로 하시는 특수 청소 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어요.
탄내도 안 빠져. 예.
음.
근데 그게 특수 청소를 하면 냄새 다 빠져요, 형님?
아, 다 소독을 하고 그걸 하는 거죠.
좀, 음.
작년에 이제 그 흉가 한 군데를 녹화 다녀왔을 때 처음으로 시치라고 그러죠.
아, 예, 예.
그걸 맡아봤는데 자동차 근처까지도 안 갔어요. 지금 서, 거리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데도 아무것도 없거든요. 다 정리가 된 곳인데도 불구하고 막 어, 냄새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냥 바로 토 나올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데
음.
음.
치운 지도 꽤 오래됐다 그러고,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부패돼 있는지 한 달 정도 돼 있었다고 하고 하는 거 보면은 그런 집들을 가면은 아, 뭔가 청소가 됐어도 조금의 향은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음. 음. 근데 오히려 그건 있어요.
네.
딱 육 개월 정도 지나잖아요.
네.
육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밀폐된 공간이 아니라는 상황에서 육 개월 이상이면은 냄새가 안 나요.
어, 진짜 육 개월이면요?
네. 왜냐면은 사람의 그 시-, 시신 냄새는 휘발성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냄새 안 나고 냄새가 다 빠지면은 그냥 옆에 있는지도 몰라요.
아.
그걸 보고 놀라는 거죠.
음. 어. 그럴 수도 있구나.
초반에만 굉장히 고약합니다, 진짜. 근데 이제 밀폐된 곳에는 엄청 고약해져요. 근데 좀 이렇게 개방된 곳 같은 경우, 그 한 예로 비제이가 전라도에 있는 한 여관에서 시신을 발견한 사례가 있는데, 그때 그 비제이도 시신인 줄 몰랐대요.
네.
냄새가 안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음.
음.
경찰분한테 얘기했더니 경찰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시신도 이게 그 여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은 휘발성이기 때문에 냄새가 다 빠진다. 더군다나 여기 밀폐된 데가 아니라 폐여관이다 보니까 다 개방돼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냄새가 안 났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통상적인 건 아니고 육 개월 이상이 되면 거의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더군다나 흉가에 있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냄새하고 저 냄새하고 이제 섞였던 부분도 있,
음.
아유.
있겠지만은 그래서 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죠. 그래, 그럼 보면은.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아, 부동산 하시면 저랑 같이 컨텐츠나 하실래요?
맞아요. 뭐 어떤 거를? <laughs>
대박 부동산.
네.
전 경매가 전문이라. <laughs>
그러니까 경매, 경매, 경매 나오는 이유가 있잖아요.
괜찮
사람이 죽었거나 망했거나 무조건 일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 경매를 우리가 가서 해결해 주는 거야.
네.
경매하는 모습까지
그리고 이제 안익명 씨가 그런 걸 하는 거지.
파란색 정장 입고 왁스 발라서 이렇게 한다.
어, 딱 있습니다! 이러면서 딱 이러면서 딱 해서 우리는 이제 그 경매 물건을 몰래 보고 귀신을 처리하고 안익명 씨의 걸 사고 쫄딱 망하고.
쉐우드!
<laughs> 아니, 그걸 또 왜 제가 사요?
그럼 그거를 이제 그 경매 대신 해주는 거잖아요.
<laughs>
아무튼 우리가 대-, 귀신 처리하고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그 사람이 잘 샀다고 소문내가지고 이제 안익명 씨가 잘 되는 거지.
음. <laughs> <laughs>
잘 되면 이윤만큼의 반대 반, 오 대 오.
꼬치 떼드릴게요.
뽀찌야 오 대 오.
<laughs>
칠 대 삼. 저희가 칠.
내가 삼.
<laughs> 아니, 뭐야.
저희가 잘하는 거 아닙니까, 형님?
<laughs> 어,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이 안익명 씨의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laughs>
아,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음, 참.
고독사가 좀 많잖아요, 형님.
어, 요즘에는 되게 많아요.
음.
부산의 영산 아파트 아시죠? 되게 유명한데.
네.
거기가 그 고독사가 엄청 많이 있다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니 근데 서울에도요.
네.
그러니까 안익명 씨가 이제 사연에서 얘기했잖아요. 쉬쉬한다고. 지-, 서울에 고독사한
네.
네, 맞아요.
집이 진짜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는 고령화가 됐잖아요.
네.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 친구가 부동산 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서울, 일산 막 친구들이 이제 다 부동산 쪽에서 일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거야.
네.
음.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부동산에 낼 때 좀 친한 애한테 밥 사 먹으러 돈 쥐어주면서 좀 타지 사람 위주로 좀 해달라고.
음.
어.
아.
음.
그러면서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예.
아이고.
그리고 지금 서울에도 굉장히 이제 요즘에는 그 이웃 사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몰라, 아무도 돌아가신지.
그쵸.
뭐 속된 말로는 사람 안 죽어 나간 집이 어디 있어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해요.
그죠.
아, 그렇죠. 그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음.
음,
진짜 흉가는 서울에 다 있다고. 사람 죽은 데가
음.
음, 음,
서울이 제일 많지 지방 같은 데는 그런 거 요즘에는 별로 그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이 사람을 이깁니다 진짜. 그리고 또 청년 고독사들도 많죠.
맞아요.
예, 삼십 대 분들 되게 많이 돌아가시잖아요 요즘에는.
청년고독, 아, 그건 너무 슬프네.
음.
또 원룸이라든가 고시텔 이런 데 다 비밀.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원룸 주인분들 중에 강아지 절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도 들은 얘기인데 그 혼자 사시는 분들이 고독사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원룸에다가 그냥 그 키우던 강아지를 방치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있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차라리 문이라도 열어주면 좋은데 그 집주인분들이 나중에 안 돼가지고 명도하고 이렇게 딱 해서 문 열어보면 강아지 사체도 사체인데 막 변기물이 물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변기물 먹다가 그것도 말라가지고 못 먹고 막 그렇게 죽어 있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그래서 그 원룸 주인분들이 강아지 키우는 사람 절대 반대하는 이유가 집이 망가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안 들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개념이 없, 개념이 없.
진상이 많아 진짜 의외로 진짜 여러분들.
음, 진짜 막 그런 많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안익명 씨 오늘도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사연 신청은 방송국 홈 게시글에 링크를 통해 팬카페, 구글폼, 디스코드로 사연을 신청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